라쿠텐은 아마존 재팬과 일본 온라인 쇼핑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최대 규모의 인터넷 쇼핑몰인데요. 일본의 휴대폰 번호가 있어야만 가입을 할 수 있는 야후 재팬이나 메루카리와 다르게 가입이 어렵지 않아서 직구하기에도 접근성이 좋은 곳이에요. 이어지는 엔저로 국내에 유통되는 상품들보다 더 저렴한 쇼핑을 할 수 있는 라쿠텐 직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내보다 다양하고 저렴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직구지만 해외에 주소가 없는 한국의 소비자들은 그 장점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데 이 문제를 해결해주는 게 바로 배송대행이에요. 현지에 살고 있는 가족이나 친구의 역할을 대신해서 물건을 받고 한국으로 보내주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물론 국제 배송비는 개인이 보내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보낼 수 있어요. 그럼 내 물건을 어디에 맡길지도 중요한 문제겠죠? 뉴욕걸즈는 이미 10년 넘게 사랑받은 검증된 배송대행 업체라서 고민 없이 맡길 수 있는 곳이에요. 회원가입을 하면 각자만의 해외 고유 주소가 생기니 직구하기 전에 먼저 뉴욕걸즈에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일본 사이트인 만큼 번역을 해줘야 쇼핑이 편한데요. 저는 범용성이 좋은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어요. 검색해서 설치해 주신 후 사이트 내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한국어로 번역이 있는데요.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해볼 텐데요. 상단의 회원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메일 주소와 비밀번호, 이름 등 정보를 작성해주세요. 하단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가입이 완료돼요. 본격적으로 쇼핑을 시작해 줄 건데요. 천천히 둘러보며 마음에 드는 상품을 골라볼게요. 저는 닌텐도 스위치 게임을 구매할 거예요. 옵션을 체크해준 뒤 장바구니에 넣어줍니다. 추가로 구매하실 분들은 똑같이 장바구니에 넣어주시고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직구 가격이 $150가 넘어가면 관부가세가 붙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달러 기준이기 때문에 엔화 기준이 헷갈리는 분들은 뉴욕걸즈 사이트 하단에서 일본 기준의 구매 가능 금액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주문서로 돌아가서 배송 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뉴욕걸즈의 일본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뉴욕걸즈 사이트에 로그인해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주소를 클릭해주시면 보기 좋게 작은 창이 생겨요. 차근차근 하나씩 붙여 넣어주세요.
지금은 대금 상환이 결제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불 방법 옆에 있는 변경 버튼을 누르면 카드 정보를 입력할 수 있어요. 입력을 마치고 아래로 내려보면 배송 방법이 있는데 윗칸에 택배 우편을 선택 후 내용 변경 버튼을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주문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주문하기 버튼을 누르면 완료입니다. 이렇게 쇼핑몰 주문을 마쳤는데요. 한국으로 배송을 받기 위한 배송 대행 신청이 남아있어요. 배송 대행 방법 영상은 링크에 남겨드릴 테니 참고해서 합리적인 쇼핑 되시길 바랄게요. 저희는 앞으로도 직구 방법을 쉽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